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 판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삼 장을 공부하고 있고요. 십칠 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이고요. 오늘 십팔 절 말씀부터 들어가실 차례입니다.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은 교재 이십오 페이지 십팔 절 말씀 본문을 보시고 단어장은 이십팔 페이지 사십 번 단어부터 참고하셔서 보세요. 자, 십팔 절 말씀 들어가시죠. しかし神はしかし라고 하는 말은 역접을 가리켜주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 문장의 시작을 접속사로 시작을 했을 때는 앞에 내용이 무엇인지를 조금 살펴보실 필요가 있으신데, 자, 십칠 절의 내용에서 형제들아, 그러나 너희들이 지도자들과 너희 자신들의 지도자들과 똑같은 모양으로 무식해서 무지해서 그와 같은 일을 행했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십팔 절 시작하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すべての預言者たちの口を通して 모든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あらかじめ, 이 아라카지메라고 하는 단어는 부사로서 미리 사전에 告げておられたこと,告げておられた. 자, 告げて는 기본형이 告げる라는 동사입니다. 고하다, 알리다. 그 다음 おられた라는 동사는 원래 기본형이 おる라고 하는 있다라는 동사에서 출발했어요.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존경으로 해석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있다라는 말이 계셨다라는 말이겠고, 그 다음 뒤에 있는 こと라는 말은 것 또는 일 이렇게 해석하겠죠. 미리 사전에 고하고 계셨던 일, すなわち 다시 말해 접속사예요. キリストの受難をこのように実現されました. 그리스도의 수난을. 자, 그리스도의 수난이라는 것은 바로 그 구약에서 보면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수님의 고난장이라고도 하잖아요. 그 예수님의 고난장을 통해서 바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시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은 바로 십자가 사건을 가리키세요. 그리스도의 수난을 このように 이처럼 또는 이같이 実現されました.されました는 기본형이 원래 する라는 동사에서 시작했습니다. する는 삼 그룹의 사행 불규칙 동사, する를 される로 바꿔줬지요. 자, 그렇다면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도 역시 존경으로 해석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다가 하시다가 되겠죠. 그래서 실현하셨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십팔 절의 말씀 정리할게요.
しかし神はすべての預言者たちの口を通してあらかじめ告げておられたこと、すなわちキリストの受難をこのように実現されました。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미리 사전에 고하여 알리고 계셨던 일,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수난을 이처럼 실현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비록 무지하여서 그와 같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하는 그런 일을 거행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예수님의 수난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구속사를 실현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십팔 절의 문장이었습니다. 자, 십구 절의 내용으로 가실게요. ですから 역시 접속사로 시작하셨습니다. 悔い改めて, 자, 기본형은 悔い改める, 회개하다, 뉘우치다라고 하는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이지요. 자, る를 지우고 て형으로 들어갔습니다. 神に 하나님에게 立ち返りなさい. 자, 기본형은 立ち返る라고 하는 동사인데요. 이것도 볼 때는 우리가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처럼 보이지만 오 단으로 어미 활용하는 오 단 예외 활용 동사라는 점을 또 기억하십시오. 자, 그래서 なさい라고 하는 말은 뭐뭐 하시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 なさい라는 말을 붙이려면은 동사를 ます형으로 돌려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る를 띄고 ます 붙이시면 안 되거든요. 하일단 동사가 아니고 오 단 동사이기 때문에 る를 이 단으로 고치고 ます합니다. 그래서 り로 바꿔줬죠. 立ち返りなさい, 돌아오다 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므로 뉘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에게로 돌아오시오. そうすれば 그렇게 한다면은 あなた方の罪は 당신들의 죄는 拭い去られます. 자, 이 부분 조금 설명드려야 될 것이 있거든요. 자, 먼저 앞에 나와 있는 拭い라고 하는 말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 자, 이 拭い라고 하는 동사는 누구라고 하는 동사의 원형이 있습니다. 지우다, 씻다 이러한 뜻을 가리키는데요. 보시다시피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입니다. ます형으로 고쳐주세요. 자, 그렇다면 拭います 이렇게 되고 ます를 띄어내면 拭い가 남죠. 자, 그 다음 뒷부분 동사의 ます형을 앞에다가 쓰시고요. 그 다음 그 뒤에 去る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이 去られます의 원형이 바로 去る예요. 물론 동사가 한 가지 뜻을 가지고 있지 않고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러나 저는 여기서 去る라고 하는 동사가 뭐 지나가다 이러한 뜻도 있으나 여기서 去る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동사의 ます형과 去る라는 이 동사가 붙게 되면 이 去る는 접미어적인 역할을 나타내요. 뭐뭐 하여 버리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아까 누구라고 하는 말이 지우다, 씻다라는 말이 될 텐데 누구의 去る 그러면은 지워버리다가 될 텐데요. 이 去る라는 동사를 또 한 번 바꿔줬어요. 자, 去る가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처럼 보이시죠? 어미 변화 아단으로 고쳐서 ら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れ라고 하는 말이 바로 れる라고 하는 조동사를 붙인 겁니다. れる는 역시 수동, 가능, 존경 세 가지 뜻이 있지요. 자, 여기서는 수동의 의미로 해석할 것입니다. 자, 수동의 의미로 해석하면 지워버려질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십구 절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ですから悔い改めて神に立ち返りなさい。そうすればあなた方の罪は拭い去られます。 그러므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시오. 그렇게 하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당신들의 죄는 씻겨져 버려질 것입니다. 지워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바로 죄가 씻겨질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뭐 문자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시겠네요. 자, 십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십 절의 말씀으로 가시죠. 자, 이십 절 말씀. そうして 그렇게 해서 그리하여서 主の御前から 주님 앞에서부터 前가 앞인데 앞에 御라고 하는 말에 접두어를 붙였어요. 신성시하는 말이죠. 주님의 앞에서부터 回復の時が来て 회복의 때가 오고 あなた方のために 명사 のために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 해석이 있죠. 목적의 의미로 해석할 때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원인 이유로 해석할 때가 있습니다. 목적으로 해석할 때는 뭐뭐 하기 위하여, 원인으로 해석할 때는 뭐뭐 때문에. 자, 문맥의 흐름에서 잡아내 보니 원인은 아닌 것 같으시죠? 자, 그렇다면 목적으로 해석합니다. 뭐뭐를 위하여, 당신들을 위해서, あらかじめ 미리 사전에, キリストとして, 자, 명사 として라고 하는 말은 뭐뭐로서라고 하는 말을 가리키는 숙어입니다. 그리스도로서 定められていたイエスを, 자, 定められた, 자, 기본형은 定める라고 하는 정하다라고 하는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
ル를 지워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사용했어요. 수동, 가능, 존경. 자, 이 부분에서는 수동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그러면 정하다라는 말이 정하여지다가 되겠죠? 정하여져 있었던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벌써 메시아로서 정하고 계시는 거죠. 정해졌죠, 이미. 그래서 그 정해져 있었던 예수님을 主が 주님께서, 바로 하나님께서 遣わしてくださいます,遣わす 보내다, 파견하다, 보내주실 것입니다. 일본어는 미래 시제가 별도로 없습니다. 현재형을 이렇게 사용해 놓고 미래 시제로 해석하지요. 그래서 보내주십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보다는 보내주실 것입니다로 해석하십니다. 여기서 잠깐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지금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겠죠. 앞으로 예수님께서는 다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 사도가 설교하는 내용은 여기서 지금 보내주실 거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재림 사건을 나타내기도 함과 동시에 이미 그분께서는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셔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셨던 그분이 바로 앞으로 오시게 될 메시아이기도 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는 재림의 의미도 포함하고 이미 그분께서는 오셔서 일을 감당하셨다라는 것을 동시에 같이 설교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자, 이십 절 내용 정리하실게요. そうして主の御前から回復の時が来て、あなた方のためにあらかじめキリストとして定められていたイエスを主が遣わしてくださいます。 자, 일단 문자적으로만 해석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님 앞에서부터 회복의 때가 오고 당신들을 위해서 미리 사전에 그리스도로서 정하여져 있었던 예수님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것입니다. 자, 이십 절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십일 절의 내용으로 가시죠. 자, 이십일 절. このイエスは 이 예수님께서는 神が昔から 하나님께서 옛날부터, 昔는 옛날 또는 예전이라는 말입니다. その聖なる預言者たちの口を通して語られた. 자, 두 번째 줄. 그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語られた. 자, 기본형은 語る 말하다라고 하는 동사 일 그룹 동사예요.
어미 변화 아단으로 어미 변화 시켜줬고 れる라는 조동사 역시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자, 이 부분은 존경으로 보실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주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하셨던 자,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런 분이시다라고 이미 예전부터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존경으로 해석하시고요. 万物が改める時まで. 자, 万物는 만물, 세상 천지 만물이 改まる時まで. 자, 改まる라고 하는 이 동사는 뭐 새롭게 등장했네요. 잘 못 보신 동사 같아요. 새로워지다, 뭐뭇이 달라지다 라고 하는 자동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문자적으로 그냥 해석하면 만물이 새로워질 때까지 天にとどまっていなければなりません。とどまって 기본형은 とどまる라고 하는 동사가 기본형입니다. 그대로 머물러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なければなりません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의무의 당연성을 가리켜주는 숙어이지요. 앞에 있는 い라고 하는 요 히라가나는 바로 いる라고 하는 있다라는 동사입니다. なければなりません이라고 하는 말에서 なければ라는 말은요. ない라는 부정형, 그 다음에 플러스 ば라는 가정형, 이 두 가지가 붙은 게 바로 なければ이기 때문에 なければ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바로 ない형이 연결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을 빨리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いる라는 동사의 ない는 いない 이렇게 되지요. 그래서 い라는 히라가나가 그래서 붙은 겁니다. 상일단 いる에 어간 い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늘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만물이 다시 새로워질 때까지, 그때까지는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머물러 계셔야지만 되겠다라는 말이겠죠. 어, 그리고 나서 아까 이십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자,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정하신 대로 재림을 하실 것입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십일 절 내용 정리할까요? このイエスは神が昔からその聖なる預言者たちの口を通して語られた万物が改まる時まで天にとどまってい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예전부터 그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만물이 새로워질 때까지 하늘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때까지는 하늘에 머물러 계셔야만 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까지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이십이 절의 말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지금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베드로 사도의 계속된 설교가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설교 내용 중에 있습니다. 자, 저희가 마지막 시간 다음 시간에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하면 사도 베드로 사도의 설교는 일단 마쳐지고 삼 장도 마쳐지게 되겠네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疲れ様でした。じゃまたね。